안녕하세요. 이혜승 변호사입니다. 과거 양육비 청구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대부분 이혼 후 비양육자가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은 양육비를 지칭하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 법원에서 말하는 엄밀한 의미의 과거 양육비와 일반적으로 인식하고 있는 과거 양육비의 의미가 다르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일반적으로는 이혼 시 지급하기로 약속한 양육비가 지급되지 않는 경우 미지급된 양육비에 대해 과거 양육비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는 엄밀한 의미에서의 과거 양육비 청구가 아닙니다. 이혼 시 양육비에 대해 협의 또는 판결을 받아 양육비가 결정되면 이제부터 그 양육비는 구체적 청구권이 됩니다. 따라서 상대방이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으면 양육비 청구권에 따라 양육비를 지급하라 말하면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와 달리 이혼 시 양육에 관한 사항을 전혀 정하지 않고 일방만이 미성년 자녀를 양육하는 경우가 있고 그 자녀가 성년이 된 후 비양육자였던 상대방에게 미성년 자녀에 대한 과거 양육비를 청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과거 양육비 청구입니다. 양육 의무는 자녀가 태어날 때부터 성년이 될 때까지 당연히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혼 당시에 양육비 지급에 대해 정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추후에 그 의무를 이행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가 성인이 된 후에 그동안 미지급한 양육비를 지급하라는 과거 양육비 청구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양육비도 소멸시효에 적용을 받기 때문에 너무 늦게 청구를 하면 받을 수 없을지도 모르니 빨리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혼하면서 매달 정해진 날에 양육비를 지급받기로 합의하였다면 삼 년의 단기 소멸시효가 적용됩니다. 그러니 양육비에 대해 합의를 했고 현재 받지 못하고 계시다면 하루빨리 대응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과거 양육비는 어떨까요? 애초에 양육비에 대해 정한 사실조차 없었는데 소멸시효 규정으로 인해 양육비를 청구할 수 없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녀가 성년이 된 후 과거의 양육비를 청구하는 경우 애초에 양육비에 대해서 정한 사실이 없었기 때문에 구체적인 청구권으로 형성되지 않았고 그로 인해 자녀가 미성년자일 때에는 소멸시효 적용을 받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자녀가 성년이 된 후에는 십 년의 소멸시효 적용을 받게 되므로 혹시나 양육비를 한 푼도 지급받지 못한 경우에 성년인 자녀를 두고 있다면 하루빨리 과거 양육비 청구를 하셔서 권리를 보장받으셔야 합니다.
실제로 성년이 된 자녀들이 양육비를 지급받지 못했다는 사실을 알고 소송을 대신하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양육비 청구권자는 아이를 양육할 의무가 있는 부 또는 모이기 때문에 자녀가 이를 대신해서 양육비 청구를 할 수는 없습니다. 자녀이지만 자신의 양육비에 대한 정당한 권리를 행사하고 싶으신 분들은 양육자인 부모와 함께 법률 상담을 받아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과거 양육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봤습니다. 최근 상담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내용을 함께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